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리아리입니다. 네, 오늘은 아멜리 전화 프랑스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전화 프랑스어를 하고 싶었다고 생각했던 계기는 제가 올해 삼월 달에 델프 프랑스어 자격증 시험 준비를 했었어요. 그런데 그걸 준비를 하면서 시험을 위한 공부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어, 언어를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내가 원하는 걸 공부하고 원하는 걸 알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게 하다가 전화 프랑스어를 알게 됐어요. 그러면 신청 방법, 그리고 수업은 어땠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음, 수강 신청은 여기 인스타그램 프로필 링크나 아니면은 홈페이지, 아니면 카카오 플러스 친구로 신청을 할 수 있어요. 아마 가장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거는 그 홈페이지 링크에 들어가서 하는 건데, 어, 아무래도 이야기나 상담을 좀 하고 싶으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나 아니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신청을 했었어가지고 홈페이지에는 어떤 절차가 있는지 모르는데요. 어, 먼저 첫 번째로 수업 유형, 그리고 두 번째 원하는 요일, 시간대, 그리고 세 번째는 현재 프랑스어 수준, 그리고 네 번째는 원하는 수업 방식이나 교재를 선택해서 보내면 이제 신청이 됩니다. 이제 선생님, 시간이 맞는 선생님들을 매칭해주고 수업에 관련된 일정표나 주의사항들을 메일로 보내주십니다. 수업 시간은, 어, 프랑스 현지에 계신 선생님들과의 시차를 고려해서 오전 수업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하루의 일과가 모두 다 끝나고 밤 열 시 삼십 분에 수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 이 회, 어, 삼십 분 수업을 했고요. 네, 뭔가 삼십 분을 하니까 입이 풀릴만 하면 좀 끝나는 것 같아서 아쉽긴 했어요. <laughs> 저는 팔월 한 달 동안 델핀 선생님과 월요일, 수요일 네, 이렇게 공부를 같이 했었는데요. 사실 공부라기보다는 거의 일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거나 아니면은 텍스트를 주시는데 텍스트에 대한 뭐 배경 지식이라든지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것들을 알려주시고요. 거기에 대해서 뭐 생각들을 제가 생각하는 거 말하고 또 선생님이 생각하는 것도 들을 수 있고, 네, 이런 시간이 있어요. 뭐 그래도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텍스트나 아니면 교재가 준비되어 있어서 그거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공부라기보다는 그냥 요새는 생각 넓히기, <laughs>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게 궁금해서 프랑스어, 전화 프랑스어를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프리토킹이 재미있긴 하는 것 같아요. 수업은 그렇게 막 딱딱한 수업이 아니라 정말 이야기하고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라서 좋았어요.
어, 저는 <laughs> 선생님한테 막, 아, 제 고민은 이런 거예요. 저는 앞으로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것까지 다 말했어요. 우리 선생님도 이렇게 조언도 해주시고 위로도 해주시고 그래서 정말 선생님이 아니라 언니가 생긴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들면서 처음에 수업을 시작할 때는 피곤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막, 아, 또, 또 말 못하는데 자신이 너무 싫은데 보기 싫은데 아, 막 이런 고민이 들면서 좀 스트레스가 조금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선생님이랑 이렇게 대화를 조금 하다 보면 저는 뭐 외로움도 <laughs> 해소가 되는 것 같고, 그리고 그냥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져 있어요. 그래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실력이 많이 느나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의 노력에 따라 달리는 것 같습니다. 당연하게 그렇겠죠. 공부도 그렇듯이. 그때그때 뭐 필요한 단어들이나 아니면 설명하고 싶었는데 제가 말하지 못했던 것들을 선생님이 알려주시면서 타이핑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거를 저는 다시 적어가지고 한 번 더 보고 그냥 덮는 이런 식으로만 했었는데, 그래도 말할 수 있는 자신감이랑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느낌 있잖아요. 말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이런 게 조금은 시작하기 전보다는 매끄러워진 것 같아요. 저는 팔월달 수업은 일단 팔월 이십팔일부로 끝났고요. 언어는 정말 쉽게 까먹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싫고 그냥 다른 거 못해도 말이라도 할 줄 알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계속 생각하고 말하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네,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팔월 한 달 동안 수강했던 아멜리 전화 프랑스어 후기 영상을 이렇게 찍어봤는데요. 시험을 위한 공부는 싫다. 일상 속에서 프랑스인과 대화를 해보고 싶다. 말하는 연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멜리 전화 프랑스어 이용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멜리 전화 프랑스어에 관련된 뭐 홈페이지 링크나 이런 것들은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넣어놓을게요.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도 내일도 아리아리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팔월 한 달 동안 저한테 많은, 어, 정보와 <laughs> 그리고 용기와 희망 그리고 조언도 주신 델핀, 델핀 선생님한테 감사 인사 전해드리고 싶어요. Merci 델핀. 안녕.